야, 망했어. 늦잠 자서 공항 늦겠다. 야, 괜찮아. 거기 부산택시 있으니까 시간대로 가줄 거야. 아씨, 그런가. 택시! 택시! 그래도 최소 삼십 분 거리인데 십 분 만에 못 오겠지? 아, 기사님, 공항까지 십 분 만에 되나요? 어, 학생, 내가 책임지고 데려다 줄게. 자, 내비 찍고. 어, 삼십 분 남았다고 하네. 자, 필요 없어! 아니, 내비를 왜 뜯어요? 필요가 없으니까 드리프트! 아, 기사님, 직진인데 왜 자꾸 드리프트해요? 이래야 부스터가 보이니까. 자, 봐라! 아니, 이게 부산 택시인가? 어, 김기사, 너도 드리프트 좀 해! 어! 다른 기사님한테 드리프트를 왜? 어, 설마! 그래, 팀 부스터를 위해서였다. 자, 가자! 아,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. 과속 카메라 찍혀요. 카메라보다 월등히 빠르면 안 찍힌다. 그게 내 철학이야. 어, 과속 찍혔다. 이놈 차 번호 몇 번이냐? 아니, 얼마나 빠른 거야 이거? 아, 기사님, 시간 지났어요. 그냥 내려주세요. 아니야, 너 어디 간다고? 저 김해공항이요. 그러니까 공항을 왜 가는데? 제주도 가려고요. 그래, 그럼 울산. 울산으로 간다! 아, 기사님, 울산, 울산 왜요? 아우, 멀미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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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, 공항, 공항이다! 아, 근데 공항 도착하면 뭐해요? 지금 한 시간이 지났는데. 잘 봐라. 예? 어? 뭐야? 제주도? 아니, 택시로 이게 돼요? 음, 물론이지. 울산 택시와 함께라면. 그래서 울산을 갔구나. 부산과 울산의 합작. 감사합니다. 그래, 다음에 필요하면 또 불러. 나 간다. 흐차. 고래야, 난다, 고래. 야, 민철아, 난 제주도 도착. 넌 어디냐? 나? 너 뒤. 응? 이제 왔어? 아니, 부산 택시가 이 정도라고?